노래를 부르면 피로가 풀릴 거야. 잘 들어. 캠프파이어 송 song이야. 모두 불가로 모여서 노래를 불러. 자, CAMPFIRESONG song. 느린 노래라고 생각하면 섭섭하다네. 좋아, 다 함께 부를 준비해.
범, 범, 범.
CAMPFIRESONG song.
심,
CAMPFIRESONG song. 느린 노래라고 생각하면 섭섭하다네. 좋아, 다 함께 부를 준비해. CAMPFIRESONG song. 뚱이.
송, 심,
쟁이. 좋았어. 좋아. 좋아. 다 함께 불러요. Oh yeah! 아우, 피로가 확 풀리지?
아니, 더 쌓인다.